원앙마고요. 중앙병을 열고요. 중앙상도 가고요. 포 넘고 차 올라가고요. 포가 오면은 차가 위험하죠. 음, 붙이어서 지키고 아직은 상이 못 올라왔죠. 음, 이렇고 여기 양득을 하겠다. 이런 수고. 근데 여기 상도 좀 위험하네요. 잡고요. 상이 같이 잡을 수 있어요. 마달라고 가고 상이 가서 차와 동시에 달라고 그러고 지키려면 올라가야 되는데, 그쵸? 잡고요. 음, 제 차가 위험하네요. 음, 차 갈 곳이 잡으면 일단 피하고요. 아, 한 칸 내려왔어야 되는데, 그죠? 한 칸을 내려, 왜냐하면 이걸 안 잡으면요, 이렇게 와서 포달라고 할 때 누르잖아요. 이렇게 하면은 마달라 상달라, 마가 나와서 상을 지키면 병으로 잡고요. 뭐 대를 하자고 할 수도 있어요.
상이 빠져서 포를 건다 이런 거 되죠. 그러면 제가 이걸 못 잡아요. 차가 여길 자꾸 들어오니까. 상이 빠지면 그냥 차로 상을 잡고요. 음, 일단 병으로 잡을게요. 그 다음에 수비를 좀 할게요. 일단 여기 들어오는 거는 차가 받쳐주지만 이렇게 막으면 되고요. 근데 들어오면 포로 차를 잡으면 마가 여길 잡았을 때 제 손실이 더 큰 것 같기도 하죠. 그래서 들어올 수는 있는데요. 그냥 병으로 막고 그 정도 하고요. 저도 마가 한번 올라갈 수 있죠. 이제 마 올랐을 때 포가 잡으면 끼우니까요. 그 점이 있을 거고, 어, 차는 피해주고요. 수비가 약간 불안합니다. 이렇게 모아오면 좋은데 일단 저도 올라갈게요. 어, 일단은 말을 쫓아내고요. 마가 여기 와서 마장, 마장 한번 들어주면 되죠. 음, 마포 차 달라고 하고요. 포 달라고 하고요. 살을 못 올리죠. 왕이 올라와야 되는데.
그쵸. 이러면은 잡고 잡았을 때 좀 문제가 되나요? 음, 이렇게 가면은 마가 올라옵니까? 이게요, 마가 올라오면 포가 잡았을 때요, 차가 잡으면 제가 마장을 불러서 뭐 차를 잡을 수 있는데, 마장을 불러, 그죠? 하면은 차가 잡으면요, 마가 있고 차가 있어서 들어갈 것 같지만 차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돼요. 근데 마장을 부르면요, 차를 잡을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천궁으로 못 막아요. 제 차가 여기 있어서. 그죠? 차를 잡고 장군을 부르고요. 이거를 마장을 부르는 게 좋을까요? 마장을 부르면 들어갈 때 차장의 외통수네요. 여기 차장도 좋았는데요. 마가 있어서 이렇게 끝이 납니다. 여기서 이제 이거밖에 없고요. 장군 부르면 내리는 거밖에 없고요. 외통수죠. 원악마였고요. 상 올라가고 잡고요. 붙여줬고. 근데 포로 기마 잡는 이런 원악마가 가끔 있는데요. 이게 굉장히 <laughs> 제 입장에서는 수비하기가 까다롭습니다. 지금은 다행히 어떻게 어떻게 수비를 했는데 차가 이쪽으로 돌아서요. 이쪽으로 들어오면은 어렵더라고요. 일단 말을 달라고 갔고요. 상이 가서 차하고 동시에 걸었죠. 피해주고요. 전 마가 올라오지 않을까 했는데 그러진 않았어요. 막아주고요. 마가가고 이거를 잡으면은 끼우죠. 그럼 갈 곳이 없습니다. 뭐 피하면은 여기 장군에 차까지 잡히죠. 그래서 못 잡는다고 생각했고요. 막아가서 차포 마니까 차가 당연히 막죠.
포 달라고 가고 또 달라고 가고 잡고, 잡을 때 제 마가 여기를 이렇게, 차가 여기를 있는데요. 이렇게 정리를 한다면은 이렇게 정리를 할 수도 있어요. 이것도 뭐 사 닫으면은 올라오면 되고요. 제가 훨씬 좋은 상황입니다. 그렇게 정리를 해도요. 근데 지금 마장을 불렀을 때요, 차가 마한테 잡히니까요. 보통은 이렇게 천궁을 해서 막아야 되는데 천궁을 못합니다. 제 차가 여기 있어서요. 그래서 차가 잡혔고요. 그 다음에 장군에 음, 어쩌면 천궁을 했어야 되나요? 근데 천궁을 하면요 이렇게 되죠. 마장의 외통이라 마가 잡을 때 차장의 외통이죠. 그래서 지금은요 다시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이수가, 이수가 맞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다시 들어가면은 또 문제가 마장을 불렀을 때요, 내리질 못해요. 내리면 차가 들어가니까 뭐 다시 옆으로 피하면은 포가 잡히고요. 지금은 수비가 굉장히 어렵네요. 일단 이거를 올려, 올리면은 외통이잖아요. 그래서 이거 들어가야 되는데 들어가면 이 마장이 또 문제네요. 마장을 내려가면은 외통이니까 여기밖에 못 피하는데요. 그러면은 이제 포가 잡히고, 포를 잡는 것보다 또 장군을 부르는 게 좋은 것 같은데요. 왜냐하면 이 장군을 이렇게 들어온다면요, 이렇게 또 장군을 부를 수 있죠. 그러면 또 외통수네요. 음, 지금 이 형태에서는요, 왕이 뭘 해도 외통을 못 막네요. 들어와도 마장 때문에 외통이 나오고요. 이렇게 올려도 외통이 나오죠. 그리고 이렇게 올렸을 때도 외통이 나왔으니까요. 막을 수가 없는 형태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외통으로 끝이 납니다.